스마트 건설 실현을 위한 BIM 발주 및 관리 프로세스 소개 웨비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사회를 맡은 에쓰씨케이 이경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웨비나에 진행을 해주실 두 분의 연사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토데스크의 최용성 기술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코리아 ACTSO 최용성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웨비나에선 처음이신데 오토데스크의 공공 담당 매니저 이동훈 매니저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기관 담당 매니저 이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국내 BIM 정책과 적용 지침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국내 BIM, 네.
또한 발주처 BIM 관리 방안 및 3D 과업 지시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마지막 세션으로 Q&A를 진행 예정인데요. Q&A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의 하단에 Q&A 아이콘이 있습니다. 거기에 웨비나를 보시면서 질의사항이 있는 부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진행하면서 Q&A 세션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세션이죠. 국내 BIM의 정책과 적용 지침서에 대해서 저희 이동훈 매니저님께서 진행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먼저 이제 국내 BIM의 정책과 적용 지침서가 이제 과거부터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왼쪽을 보시면은 이제 예쁜 그림이 하나 있죠.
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제 3D 모델과 정보를 입력하는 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단순한 보기 좋은 3D 시각화이고 오른쪽은 데이터가 존재하는 BIM입니다. 둘은 명확하게 틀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각화는 단순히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할 수 있지만 BIM 데이터는 정보들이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 그 사업은 목적은 이제 예를 들면 물량 산출을 할 수 있고요. 공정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고 설계 오류도 감소할 수 있고 공기 단축, 친환경 유지관리 등등의 목적을 BIM 데이터로 이제 이룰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저러한 정보를 이용을 해서 발주처에서 만약 유지관리 단계 때 쓰고 싶다 하면은 유지관리에 대한 정보를 이용해서 관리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정책의 변화에 대해서 시작할 건데요.
총 세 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책 같은 부분은 국토부, 국토해양부죠. 2010년에 국토해양부에서 BIM 적용 가이드를 먼저 발표를 해주셨고 2018년에 스마트 건설 로드맵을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2030년까지 BIM 및 디지털화를 진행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아직 세부적인 내용은 안 나왔었죠. 2018년에는. 2020년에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을 발표를 하고 이제 올해인 2024년부터 모든 분야의 1,000억 원 이상 공사는 BIM 도입을 의무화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2030년부터는 모든 사업이 BIM 도입이 의무화가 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2011년을 시작으로 조달청 역시 2016년 이후에는 모든 공사를 BIM 의무 적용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2년간 공백 뒤 갑자기 다시 이제 300억 이상 이하는 300억 이상은 이제 계획 중간 실시 설계 때 BIM 의무화를 진행하겠다고 했고요. 이하는 이제 계획 설계 때만 진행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죠.
이게 조달청에서 지금 얘기하는 게 모든 맞춤형 서비스를 신청한 지자체에만 BIM으로 적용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모든 사업이 아니라.
네, 맞습니다.
오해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현재는 모든 맞춤형 서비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2024년부터 현재인 2024년이죠.
네. 네.
근데 올해부터는 모든 사업을 BIM 의무화를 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조달청장님께서 <laughs> 해주셨었습니다.
네.
2010년 가이드 공개 이후에 2018년까지 BIM 시범 사업 과제 등 공개되지 않은 움직임들이 많았지만 이제 그 BIM 시범 사업 과제 등등이 첫 장에서 보여드린 이제 3D 모델링으로 구현이 되는 등 목적을 이루기 위해 만들어진 BIM 데이터가 아닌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2018년 동안 BIM을 어떻게 도입할지 고민하는 기간이 8년이라는 기간 동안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국토부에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2020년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 발표 후 많은 기관들이 이제 적용 지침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국토부도 시행지침 그리고 이제 기본 지침을 만들고 그 뒤로 이제 LH, 뭐 도로공사, 철도공단, 심지어 이제는 SH, 뭐 서울시청 등등 많은 기관들이 적용 지침서를 만들기 시작했고요. 올해도 이제 타 공사공단들도 적용 지침서를 만드는 것에 검토를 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milestone에서 보면은 2020년에 국토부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 발표를 기점으로 전후로 나눠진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2020년 이전에는 고민을 많이 하는 단계로 볼 수 있고요.
네.
이제 BIM 전환 BIM이라는 그 단어도 있는데 전환 BIM으로도 이제 진행을 했지만 전환 BIM이 실패하는 이유는 2D 도면을 이제 3D화 하는 건데 이제 2D 도면과 3D 도면이 맞지 않아서 이제 그 BIM 데이터는 쓸 수가 없는 그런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성공한 사례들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맞지 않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적용지침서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2010년 건축 분야 BIM 가이드 공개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이제 기본 지침은 2020년에 공개를 하시고, 그리고 2022년에 그 시행 지침, 설계자, 시공자, 발주자 편을 공개를 했습니다. 2010년 가이드에는 설계자, 시공자, 발주자 편이 모두 한 그 문서에 포함되어 있지만 이제 22년 적용 지침에는 따로 세분화됐습니다. 이제 설계자 편이 따로 있고요, 시공자 편이 따로 있고 발주자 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세분화가 돼 있고 정보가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 기본 지침 및 시행 지침 공개 이후 각 공공기관 특성에 맞는 적용 지침서를 만들기를 추진하고 있고요. 분야별로 BIM 데이터 활용 요소가 틀립니다. 심지어 지역마다도 틀리고, 그래서 BIM 데이터 활용 방식이 각 지역 그리고 분야별로 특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이제 서울은 인구가 밀집된 곳인데 강원도는 인구가 밀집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을 서울에 짓는 것과 강원도에 짓는 거는 다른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BIM 데이터화 역시 두 지역이 틀리기 때문에 각 지역에 맞는 그리고 각 분야에 맞는 BIM 데이터, BIM 적용 지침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달청 역시도 2010년 버전 1부터 2022년 버전 2.1까지 8번을 개정을 했고요. 버전 1.0에 비해 2.1은 발주처가 다양한 사태와 이제 다양한 사태를 대비할 수 있도록 내용이나 예가 많이 추가되었고 긴 시간 동안 BIM을 연구하고 경험하고 그런 이제 시행착오를 겪고 겪어오면서 이제 추가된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LH BIM 활용 가이드는 2018년에 조달청 지침서와 국토부 BIM 지침서를 반영해서 만들었다고 들었고요. LH 역시 분야별로 2022년 단지 부문 토목 분야, 그리고 2024년 6월이죠. 공동주택 BIM 적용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토데스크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이제 BIM 발주 사업이 2020년부터 계속 늘고 있죠. 2020년 96개 발주의 공고에서 이제 2022년엔 132개까지 늘었고요. 심지어 참여 기업도 수주 기업까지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건기연 설문인데요. 이거는 BIM 담당자들 대상으로 설문한 거고요. 대부분 BIM의 사업적 가치와 필요성이 높아졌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도 건기연에서 나온 설문인데 이제 국내 BIM 수준은 선진국의 반도 못 따라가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직 2D 도면에 의존을 하거나 아니면 첫 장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게 BIM 데이터화가 아닌 정보가 없는 그냥 3D 모델링화하는 비율이 많고, 그리고 이제 전환 BIM의 비율이 많다 보니 아직 BIM의 수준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유지관리가 한 24% 정도 되는데 저도 데이비 매니저님하고 <clears throat> 발주처를 이렇게 좀 다녀보면은 유지관리 BIM에 대한
네.
네.
좀 니즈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 부분이 점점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어떠신가요?
네, 저는 그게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은 그 방법은 발주처 설계사, 시공사가 이제 협업을 해서 같은 이제 틀 안에서 BIM을 진행을 해야지 이제 마지막에 유지 관리도 계속 진행이 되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설계사에서 멈추거나 시공사에서 멈추거나 아니면 발주처에서 시작이 안 되거나 이런 경우들 때문에 아직 유지관리 단계가 높아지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책이나 뭐 이제 적용 지침서들을 보면 유지관리 적용 지침서는 올해 이제 또 만들고 있다고 들었고요. 이제 아마 올해 말에 나온다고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유지관리도 서서히 이제 수준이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바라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는 빌딩 스마트 협회에서 나온 설문인데요. 빌딩 스마트 협회의 설문에 따르면 이제 반 이상이 발주처의 불명확한 요구사항을 강조했습니다. BIM을 추천한 이유로는 이제 시각화, 이해도, 그리고 설계 오류 감소 등등이 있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책과 적용지침서는 2010년을 시작으로 많은 변화를 거쳤습니다. 정책은 그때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으로 더 많은 기관들이 BIM 도입을 추구하고 있고 적용지침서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용지침서는 2010년부터 14년을 거쳐 많은 예들이 추가되고 내용이 탄탄해졌습니다. 하지만 설문에는 여전히 이제 저희 국내 BIM 수준이 선진국의 반을 못 따라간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는 많은 담당자들이 이제 2D 도면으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전환 BIM을 하거나 아니면 BIM 데이터가 아닌 단순 이제 정보가 없는 3D 모델링을 활용한 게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이들이 발주처에 명확하지 않은 요구사항을 이제 BIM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로 썼는데요.
네.
물론 BIM은 새로운 분야이지만 BIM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발주처가 특정 사업 초창기에 이제 BIM 데이터화해야 될 요소, 중요한 요소들이 있죠.
네.
그 요소들을 설계사, 시공사에 전달을 하고 요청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유지관리 BIM도 이제 서서히 단계별로 이제 수준이 높아질 거고, 이제 저희는 이제 좀 더 설계 오류가 줄고 이제 공기 단축이 되고 이런 목적을 갖고 있는 BIM이 성공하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본적인 정책과 적용지침서는 아직 아주 많이 개선된 상태입니다. 2010년에 비해서.
저희 그 전환 BIM 이제 2010년부터 18년까지 국토부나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해서 이제 우리는 전환 BIM을 하면 안 되고 3D 모델링, 단순 3D 모델링 하면 안 되고 이제 2D에서 이제 BIM으로 진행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고민을 많이 하면서 어떻게 이거를 정책화할지 그리고 적용지침서에는 어떻게 반영을 할지 많이 고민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저희가 바라봤을 때 정책과 적용지침서는 존재하고 탄탄해졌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특정한 사업에 대해 이루고자 하는 목적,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공기 단축을 해서 그 프로젝트 데드라인을 맞출 것인지, 설계 오류를 감소해서 뭐 이제 비용을 줄일 것인지, 아니면 이제 친환경에 대한 요소들을 그 시뮬레이션 돌려서 넣을 것인지, 유지관리 말씀하신 대로 유지관리에 반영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런 목적을 갖고 발주자, 시공자, 설계자가 BIM 데이터화 요소들을 파악을 한다면 저희가 목적을 이루는 BIM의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용성님께서 그 과업지시서에 BIM의 데이터화할 요소들, 그 사업에 우리가 이 부분들은 BIM 데이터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예들을 설명을 해주실 예정입니다.